안녕하세요. 오늘도 찾아주신 시청자분들 감사합니다. Ha-Im 공포라디오는 최대한 매일 저녁 시간에 업로드될 예정이며 구독은 요구하지 않지만 구걸합니다.
첫 번째 이야기입니다. 내가 어렸을 때 이야기야. 오랜만에 친구 집에 놀러 갔는데 친구 부모님도 집을 비우셔서 친구도 부엌에서 놀면서 먹을 만한 것들을 챙기고 있었어. 즉, 친구의 방엔 나 혼자였던 거야. 친구 집에 놀러 오면서 한참 웃었던 터라 진이 빠져서는 침대 위에서 뒹굴거리고 있었어. 친구와 했던 웃긴 이야기들이 생각나서 킬킬 웃으면서, 근데 제일 웃겼던 이야기가 생각나서 막 웃다가 침대 밑으로 꼬라박은 거야. 쿵 소리가 날 정도로 막 뒤집어진 채로 아파하고 있는데 내가 바닥으로 머리부터 떨어지면서 침대 밑을 보는 자세가 된 거야. 근데 그 침대 밑 어둠이 뭔가 너무 소름 돋더라고. 그래서 친구를 큰 소리로 부르려고 했어. 근데 바로 그 순간 엄청 큰 흑인팔 같은 손이 쑥 하고 나오는 거야. 깜짝 놀라서 몸을 일으키려 했는데 그 팔로부터 좀 떨어진 다른 팔이 나와서 내 발목을 턱 잡는 거야. 진짜 숨이 턱 막히면서 오래 엎드려 있을 때 명치 아픈 것 마냥 목이 메어서 소리도 못 내고 눈물만 그렁그렁 단 채로 천장까지 끌려 올라갔거든. 팔이 침대 밑에서 나온 길이는 내 팔뚝의 2배 정도밖에 안 됐어. 그때가 내가 어렸으니까 어떻게 천장까진 올렸는지 모르겠어. 아무튼 천장까지 높이 올라오니까 친구 방에 걸려있던 시계가 정면으로 보였어. 남들이 짐작도 못할 만큼 놀라서 시간 계산할 겨를도 없었지만 지금 생각해보니 시침이 1에서 4로 옮겨가 있었으니 3시간 정도였을 거야. 체감 시간은 더더욱 길었고 아무튼 거꾸로 매달려서 토 쏠리고 그 새까만 팔 중 발목을 잡고 있지 않은 팔이 조금씩 조금씩 들어가는 게 보이면서 머리도 엄청 아프고 다리도 빠질 것 같고 미치겠는 거야. 버둥거리면서 진짜 겨우 목소리를 내서 놔주세요, 제발 하니까 갑자기 쿵쿵쿵 하는 소리가 나기 시작하고 내가 침대 아래로 떨어졌을 때 났던 소리가 진짜 반복해서 나는 거야. 그러고선 문이 조금씩 열리고 친구 얼굴이 틈으로 살짝 보이는데 들어오지 말라고 필사적으로 외쳤어. 그때 시계 초침 소리가 딱 멎으면서 어느 순간 시계 시침이 4에서 1로 돌아왔더라. 동시에 나는 거꾸로 매달려 있었으니 아까 넘어진 자세 그대로 침대 위에서 머리부터 부딪힌 자세에서 친구가 들어왔어. 친구는 내가 침대에서 굴러떨어졌을 때 난 쿵 소리 때문에 놀라서 온 거라더라. 난 3시간 동안 매달려 있었는데 난 한쪽 발목이 흉하게 쏠린 자국이 남은 채로 친구 집에서 나왔고 벌벌 떠는 날 영문을 모르는 채로 배웅해줬어. 그 뒤로 그 친구랑 별로 이야기도 안 하고 누구 집에 놀러 가는 것도 좀 싫어하게 됐는데 그거 하난 딱 기억해. 침대에서 팔 두 개가 나왔을 때 두 팔 모두 왼팔이었단 거.
두 번째 이야기입니다. 나에겐 한 친구가 있다. 고등학교는 다르지만 동네 친구기도 하다. 사실 그렇게 친하진 않다. 그 녀석이 입원했다는 소식에 문병을 하러 갔다. 왜 입원했는진 모르지만 가보니 침대에 누워 있었다. 머리맡엔 한 100마리 정도 되어 보이는 종이학이 매달려 있었다. 조금 가까이서 보니 클래스 1동으로부터 라고 써 있었다. 조금 더 가까이서 보려고 당기다 보니 학이 두 마리 떨어졌다. 당황해서 주웠는데 마침 그 녀석이 눈을 떴다. 주운 종이학을 일단 주머니에 집어넣고 그 녀석과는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고 집에 왔다. 잊고 있었던 주머니에 종이학이 생각났다. 버리려다 보니 학에 뭔가 적혀있길래 펼쳐봤더니 종이 뒤쪽엔 두 마리 모두 죽어라 라고 써 있었다.
세 번째 이야기입니다. 고등학교 3학년 겨울방학의 일이다. 고등학생으로서 마지막 추억이 될 것을 알기에 나는 A와 B 두 명의 친구와 함께 남자만 셋이서 여행을 떠나기로 했다. 여행의 목적지는 산기슭의 온천 여관이었다. 주변엔 아무것도 없었지만 공기는 무척이나 맑았다. 여관에 도착한 우린 일단 짐을 풀고 놀기로 했다. 고등학생 용돈을 모아 모아 온 여행이라 사실 여관이 좋진 않았다. 하지만 나름 고풍스러운 분위기에 탄성이 나올 정도의 예쁜 여주인도 있었다. 어서 오세요. 목소리도 미모만큼이나 아름다웠다. 여주인은 나긋나긋한 목소리로 짐을 맡아 드리겠습니다 라며 우리의 짐을 들려고 했다. 보통은 고용인이 짐을 옮기다 보니 비가 의아해서 혼자서 운영하시는 거예요? 라고 여쭸다. 아니요. 고용인이 한 명 있습니다만 지금 조금 바빠서 죄송합니다. 우리는 예쁜 여주인을 조금이라도 돕기 위해 짐은 저희가 직접 가져갈 테니 방만 안내해 주세요. 라고 했다. 여주인은 고개를 꾸벅 숙이더니 앞으로 걸어가기 시작했다. 뒤돌아선 여주인의 등엔 무엇인가 있었다. 자세히 보니 아기였다. 나는 여주인에게 자녀분이세요? 라고 물었다. 그러자 여주인이 아, 네, 죄송합니다. 이 아이는 제가 옆에 없으면 금세 울곤 해서 아이를 업고 일하다니 굉장히 부지런한 사람이다 싶으면서도 조금 이상해 보였다. 그 아이의 덩치는 아무리 봐도 한 5살 정도 되어 보였기 때문이다. 보통 그 나이엔 업히진 않을 테니. 하지만 대놓고 물어볼 수는 없기 때문에 그대로 방으로 향했다. 우리는 짐을 풀고 셋이서 산을 탐험하며 산기슭의 특산품을 사는 등 나름대로 알차게 놀고 여관으로 돌아왔다. 방에 돌아와서 친구들과 이야기를 하고 있으니 여주인이 왔다. 지금 식사 준비가 되어 있는데 언제 갖다 드리면 될까요? 때마침 배가 고팠던 우리는 바로 가져다 달라고 요청했다. 잠시 뒤 못 봤던 고용인이 다리를 절뚝거리며 식사를 가져왔다. 대략 60세 정도 되어 보이는 다리가 불편해 보이는 아저씨였다. 천천히 드세요. 고용인은 그렇게 말하고는 문을 닫고 나갔고 우리는 공복이라 허겁지겁 밥을 먹었다. 그러고 있는 와중에 잠시 뒤 여주인이 왔다. 죄송하지만 우리 아이가 손님들과 함께 밥을 먹고 싶어 해서요. 같이 먹게 해도 될까요? 라고 조심스럽게 물어보는 여주인의 사실 조금 이상했지만 이런 산기슭의 아기가 혼자 있어 사람들이 그리웠구나 싶어 같이 먹어도 괜찮다고 했다. 그 여주인은 문 뒤에서 밥상을 꺼내와선 아이를 등에서 내렸다. 잘 됐어. 오빠들이랑 같이 밥 먹을 수 있어. 우리는 말을 잃었다. 아이가 아니라 인형이었다. 죄송해요. 조금은 제멋대로인 아이라서 잘 부탁드릴게요. 당황해 있는 우리를 놔두고 웃는 얼굴로 여주인은 방을 나섰다. 우리는 계속 말없이 밥만 먹었다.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났는진 몰라도 고용인이 왔다. 이제 정리하러 왔습니다. 식사는 맛있게 하셨나요? 그리고 곧 이어 여주인도 들어왔다. 어머, 이 아이 평소엔 밥을 잘 안 먹는데 손님들과 함께 있어 즐겁게 먹었나 보네요. 라고 말하고는 여주인은 인형과 함께 그 인형 앞에 있던 밥상을 가지고 나갔다. 우린 사실 이 상황에 도저히 견딜 수 없는 섬뜩함에 할 말을 잃은 채 멍하니 있을 수밖에 없었다. 야, 온천이라도 다녀올래? 라고 친구들에게 분위기를 깨기 위해 물었지만 다들 지쳤는지 고개를 휘저었더니 자고 싶다고 했다. 결국 난 혼자 목욕을 하러 갔다. 깔끔하게 목욕을 하고 조금은 나아진 기분으로 방으로 돌아오자 방 안에선 키득거리며 웃는 소리가 들렸다. 잔다더니 이야기하고 놀고 있나 싶어서 문을 열었다. 근데 안에선 친구들이 그 인형을 사이에 두고는 즐겁게 이야기꽃을 피우고 있었다. 문을 연 나를 힐끗 쳐다보더니 A가 야 왔냐? 얘 이런저런 이야기하는데 엄청 재밌어 라고 말하더니 B가 이어서 너도 이리와 진짜 재밌어 라고 말했다. 말을 하는 A와 B의 눈엔 초점이 없었다. 야, 너희 지금 무슨 소리 하는 거야? 그거 인형이잖아.
지금 너희 무슨 말을 하고 있는 거냐? 인형이라니? 너야말로 무슨 소리야? 우리 지금 얘랑 계속 이야기하고 있었어. 친구들 중 어느 쪽인지 알 수 없는 목소리가 대답했다. 등골이 오싹해져선 뒤를 돌아봤다. 같이 오신 분들께서는 우리 아이가 맘에 든 것 같네요. 손님도 우리 아이와 함께 놀아주세요. 여주인과 고용인이 기분 나쁜 웃음으로 우릴 보며 웃고 있었다. 난 얼른 내 가방을 챙겨 여관을 뛰쳐나왔다. 필사적으로 산을 내려갔다. 뛰어가던 도중 뭔가 따라오는 게 느껴져서 뒤를 돌아보니 말이 안 되는 모습으로 소리를 지르며 여주인과 고용인이 따라오고 있었다. 산에서 다 내려갈 무렵 희미한 불빛이 보여 그곳을 향해 필사적으로 달렸다. 그것은 천천히 가고 있던 택시였다. 난 온 힘을 다해 택시를 향해 달렸고 아저씨는 문을 열어주었다. 아저씨, 빨리 출발해요. 빨리! 라고 소리쳤고 아저씨는 의문을 모르지만 나의 다급한 모습에 일단 알겠다며 출발했다. 조금 달린 이후 아저씨는 나에게 무슨 일인 거니? 라고 물으셨고 난 내가 겪은 일들을 말씀드렸다. 아저씨는 침묵하고 계시더니 이내 무슨 말하는 거니? 그 여관은 3년 전 없어진 곳이야. 너 착각하는 거 아니니? 라고 말씀하셨다. 난 멍해져 할 말을 잃었고 아저씨의 말에 따르면 그 여관은 경영난에 허덕이다 빚투성이에 올라 결국 일가족 모두 자살했다는 것이다. 여주인과 몸이 불편한 고용인 남편 그리고 4살 딸. 그제서야 정신을 차리고 친구들이 걱정됐지만 너무 무서워서 돌아갈 용기가 나지 않았다. 난 해가 뜨고 난 뒤 아저씨에게 데려다 달라고 부탁드렸다. 그리고 새벽녘이 되어 해가 뜨기 시작하자 난 벌벌 떨며 마음을 다잡고 택시를 타고 여관으로 향했다. 그곳에선 어제와 다른 분위기에 안이 다 보이는 허물어진 여관이 있었고 친구들은 그 안에서 기절해 있었다. 다행히도 친구들이 감기에 걸린 걸 제외하면 큰 문제는 없었다. 친구들은 저녁을 먹고 난 뒤에 기억을 하나도 하지 못했다. 친구들은 당연히 혼자 도망친 나에게 무척 화를 냈다. 여관 자체가 허구, 유령일 수 있다는 경험이었다. 근데 말이다. 다른 건 그렇다 쳐도 어제 먹은 저녁은 도대체 무엇이었을까?
네 번째 이야기입니다. 난 신주쿠에서 지하철로 1시간 정도 되는 거리에 살고 있다. 그날은 토요일이었지만 밀린 업무를 끝내기 위해 출근했다. 마침내 기나긴 프로젝트를 마무리해서 기념으로 동료들과 함께 밤늦도록 술을 마시고 돌아오는 길이었다. 우리 회사 근처 역 앞엔 평소에도 택시가 잘 안 다녀서 밤늦게 택시를 잡으려고 기다리는 사람들이 길게 줄을 서곤 했다. 평소엔 버스를 타고 집에 가지만 요 일주일 새에 야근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매일 택시를 타고 있었다. 지금쯤 가면 야근 끝난 사람들 때문에 줄이 길겠다 싶어서 각오를 하고 역 앞으로 나섰지만 그날따라 줄이 없었다. 딱 중년 여성 한 명만 서 있을 뿐이었다. 생각해보니 오늘은 토요일이었다. 다행이라 생각하며 택시 승강장으로 향하는데 뒤에서 계단을 뛰어내려오는 발소리가 들렸다. 그러더니 회사원 한 명이 뛰어와 나를 추월해 중년 여자 뒤로 줄을 섰다. 그러자 곧장 택시가 나타나 중년 여자를 태워갔다. 첫 택시가 가고 15분쯤 지났을 무렵 뒤에서 역 계단 셔터가 큰 소리를 내며 닫혔다. 뒤를 돌아보니 역무원이 점검을 마치고 안으로 들어가고 있었다. 이러다 택시가 안 오면 어떡하지 생각하며 잠시 휴대폰으로 집에 전화하는 동안 택시가 나타나 회사원이 탔다. 점점 멀어져가는 택시를 보며 문득 생각했다. 평소보다 훨씬 대기 시간이 길었다. 그리고 우연의 일치인진 몰라도 첫 번째 택시도 두 번째 택시도 검정색이었다. 휴일 밤이라 택시 한 대만 왕복하는 건가 싶었다. 그리고 20분쯤 지나자 검은색 택시가 도착했다. 아무리 봐도 아까 그 택시였다. 난 택시에 올라타 행선지를 말했다. 오호마을까지 가주세요. K중공업에 내려주시면 돼요. 그 중공업은 우리 집 근처에 있는 기업의 하치장이었다. 우리 집은 작은 용수로를 건너 시골길에 있어서 차가 들어갈 수 없는 위치였다. 늦은 시간인데 고생이 많으십니다. 야근이라도 하신 건가요? 택시기사가 말을 걸어왔지만 난 너무 피곤해서 아, 네 라고 대충 대답했다. 어느덧 하치장이 가까워져서 지갑에서 돈을 꺼내려는데 다시 기사가 말을 걸었다. 혹시 손님 여기서 일하시나요? 피곤한 데다 택시 기다린다고 더 지친 나에게 자꾸 쓸데없는 질문이 와서 짜증이 났다. 아니요, 아닌데요. 라고 짜증 섞인 목소리로 대답하자 어째서인지 택시는 하치장을 지나쳐 가버렸다. 깜짝 놀란 나는 아, 여기 내려주세요. 라고 대답했지만 택시기사는 대답이 없었고 아저씨, 여기서 내려달라니까요. 화도 나고 무서운 마음에 계속 소리쳤지만 택시기사는 손님, 화요일에도 이 택시를 타지 않았소? 라고 되려 물어왔다. 그 와중에도 택시는 설 생각이 없어 보였다. 확실히 이번 주는 계속 택시를 탔지만 그게 뭐 어떻다는 건지 이해가 안 갔다. 도대체 영문을 알 수 없어 멍하게 앉아있는데 23분 정도 지나고 도로변에 편의점 간판이 보이자 택시는 주차장으로 들어섰다. 택시를 멈춘 뒤 운전기사는 뒤를 돌아보며 말했다. 미안합니다.
손님, 하지만 다 이유가 있었어요. 라고 말하며 운전기사는 명함을 꺼내 나에게 건넸다. 여기 우리 회사 번호 있으니 불만이 있으시다면 전화해서 말해도 상관없습니다. 라고 말하곤 사정을 설명하기 시작했다. 내가 화요일에 탔던 것은 이 택시였다. 택시기사도 처음엔 몰랐지만 K중공업이란 이름을 듣고 생각이 났다고 한다. 실은 손님이 타기 전 어떤 남자를 태웠어요. 내 앞에서 새치기를 해 택시를 탔던 그 회사원인 것 같았다. 그 남자도 K중공업에서 내리더라고요. 택시 안에서 남잔 계속 휴대폰으로 전화를 하고 있었다고 한다. 전화 통화 내용은 조금 있으면 도착할 거야. 20분 정도 기다려야 해. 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었다고 했다. 그러고 보니 택시기사가 야근이 어떻다느니 K중공업이 어떻다느니 했던 건 생각이 났지만 그렇다고 해서 왜 여기까지 왔는진 이해할 수 없었고 난 그 부분에 대해 다시 물었다. 그러자 택시기사가 손님은 K중공업에 다니는 분도 아닌 것 같고 화요일에도 이 택시를 탔었잖아요. 처음엔 그냥 그 남자가 좀 이상한 손님이려니 했어요. 하지만 K중공업은 불이 다 꺼져 있어 인기척이 보이지 않았는데 그 모습의 남자가 여기 일하는 사람은 아닌 것 같았고 내려준 뒤 잠시 차량 정리를 하고 차를 돌려 역으로 다시 가려고 했더니 반대편 차선에 승합차 한 대가 서 있었다고 했다. 4명 정도 타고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그 사람들이 내 차 라이트가 비치니 모두 고개를 푹 수그려 숨더라고요. 이상하잖아요. 그리고 그 차 운전석에 있던 건 내 차에서 내린 그 남자였어요. 그걸 보니 나도 등골이 오싹해지더라니까요. 순간 나는 아까 택시를 기다리며 어머니께 했던 전화 내용이 떠올라 온몸에 소름이 돋았다. 응, 나 지금 역이야. 택시 타려고. 응, K중공업 앞에 내리면 되지 뭐.
다섯 번째 이야기입니다. 혹시 그런 이야기 아시나요? 어릴 때 어른들이 요 뱃속에 있는 아기 여자 아기냐 남자 아기냐며 4살에서 6살 정도 되는 아이들한테 묻곤 하시잖아요. 그럼 애들은 알고 있다면서 그런 이야기 들어보셨죠? 제가 5살 때 겪은 일입니다. 전 기억이 안 나지만 기억력이 워낙 좋으신 저희 엄마가 말씀해 주셨어요. 엄마랑 이런저런 이야기하는데 어린 시절 이야기가 나왔어요. 예, 넌 어릴 때 정말 여자애가 남자애 같이 놀아서 주변에서 다 말괄량이라고 얼마나 그랬는데. 엄마는 내가 기억 못한다고 맨날 그런 장난치고. 너 이웃 사람들도 다 알아. 이웃 사람 누구? 현욱이 엄마, 재훈이 엄마, 채소가게 아저씨, 미싱집 세댁, 옆집 세댁.
옆집 세대? 옆집에 새댁이 있었나? 기억 안 나? 너 엄청 이뻐했는데. 엥 모르겠는데 그 새댁 참 안 됐지. 뭐가? 네가 이상한 말 해서. 도저히 이해 안 가는 말이더라고요. 정말 기억이 하나도 안 나는데 멍한 표정으로 엄마를 쳐다보니 엄마가 말씀해 주시더라고요. 제가 5살 때 옆집 아줌마, 말이 아줌마지 22살이었던 그분은 특히나 절 예뻐해 주셨대요. 결혼한 지 2년 다 돼가는데 아직 애가 없어서 더 그랬는지도 모르죠. 어쨌거나 하루는 그 아주머니가 장을 보고 집으로 돌아오는데 제가 대문 앞 계단에서 놀고 있더래요. 아줌마는 뭐가 좋은지 계속 웃으면서 콧노래를 부르던 저를 보고 우리 오이 오늘 기분 좋은가 보네 하며 장봐온 것들 중 주전부리를 꺼내주셨대요. 그러며 뭐가 그리 좋은지 저에게 물어보자 나 여동생 생겨요 라고 하더랍니다. 그래서 아주머니는 엄마가 말씀하셨어? 라고 묻자 제가 아니라고 하더랍니다. 그때 마침 엄마가 나오셨대요. 그렇게 간단한 인사 후 그분이 엄마에게 둘째 생기셨나 봐요 라고 말하자 엄마는 무슨 소리 하냐며 아니라고 했대요. 그러더니 제가 엄마 옆에 가만히 있다가 아주머니 배를 가리키며 아냐 아냐. 우리 엄마 말고 아줌마 뱃속에 아가야 있어 라고 말하더래요. 아줌마랑 엄마랑 둘 다 멍하니 계시다가 그냥 웃어 넘기셨대요. 아기니까 꿈을 꾼 건가 싶었대요. 근데 집으로 돌아간 아주머니가 뭔가 느낌이 이상해서 병원에 가봤대요. 그랬더니 2개월 된 아기가 뱃속에 있다는 임신 소식을 듣게 되었대요. 아주머니는 깜짝 놀라서 저희 집으로 와서 엄마에게 이야기했고 저에게 어떻게 알았냐며 계속 물었는데 저는 계속 모른다고 하더랍니다. 아줌마랑 엄만 그냥 우연이겠구나 하고 넘겼대요. 그리고 몇 달 후 아주머니가 몸을 풀 때 조심스럽게 산책을 나오셨는데 그때와 똑같이 대문 앞 계단에 앉아있던 저는 그날은 엉엉 울더랍니다. 아주머니가 깜짝 놀라서 왜 그래? 무슨 일 있어? 아파? 라고 물어보자 청천벽력 같은 대답이 돌아왔대요. 동생 죽었어. 아가 가버렸어. 엉엉. 아주머니는 놀래서 쓰러지고 난리가 났대요. 하지만 이번엔 낙태가 되는 그런 일은 없었고 우리 엄마는 놀란 가슴을 쓸어내리고 그날 저를 엄청 혼내셨대요. 그런 말 하는 거 아니라면서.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서 아주머니의 출산날이었습니다. 7시간 고통 끝에 아주머니는 여자아이를 사산하셨습니다.
지금 그 이야기를 들으니 왠지 제가 말을 잘못해서 그런 것 같기도 하고 그 아주머니는 소문에 의하면 그 이후로도 아이를 갖지 못하셨다고 하더라고요. 저도 그 이후로 그런 능력 있는지도 몰랐고 없습니다. 참 기이한 일이죠.